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타오바오에서 소싱해서 스마트 스토어에 손쉽게 리스팅하는 노하우, 그러니까 시간을 반으로 줄이고 또 상품의 매력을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소싱해서 리스팅하는 것을 같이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타오바오는 B2B 마켓보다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많은 구매대행 사업자들이 B2C 마켓인 타오바오에서 많이 물건을 소싱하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한테는 중요한 사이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또 반면에 그 영문으로 상품 페이지가 구성이 돼 있어서 좀 매력적이긴 하나 또 배송이 또 느리고 또 가격이 약간 비싼 게 흠이죠. 이럴 경우에 이제 우리는 양쪽의 장점, 그러니까 타오바오에서 매력적인 상품을 쉽게 소싱을 하면서 또 상품을 알리익스프레스의 영문 페이지를 그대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응용을 해서 리스팅을 하면 좀 더 매력적인 상품 리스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노력에 힘이 많이 들면 안 되죠. 그래서 기존에 리스팅하는 그 노력을 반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같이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그 전제는 우리가 이제 뭐 KC 인증이라든가 네이버 쇼핑의 최저가 검색에 이제 세팅하는 거, 또 상품 리스트 만들 때 엑셀 시트에다가 그런 그 계산식 같은 거를 미리 함수 설정을 하지 않았고, 또 최저가 작업도 하지 않고 그냥 갖고 오려는 소싱 사이트의 어떤 필터링 작업도 없는 채로 그대로 그냥 단순하게 그냥 리스팅 한다는 전제하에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오바오로 한번 가볼까요? 타오바오에서 소싱해서 스마트 스토어에 손쉽게 리스팅하는 팁에 대해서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리스팅을 하는 시간을 절반 이하로 줄이는 좋은 팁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오바오 티몰로 들어와 봤어요. 티몰에 들어와서 티몰 중에서 스포츠 용품으로 들어가서 브랜드들 중에서 특정 브랜드를 하나 들어가서 이 브랜드의 상품을 가져오려고 하니 이와 같은 상품들 중에서 내가 어떤 신발을 하나 선택을 했다. 그러면 이 상품을 소싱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대표 이미지가 여기는 짧은 동영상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동영상을 먼저 다운을 받아야겠죠. 동영상을 다운을 우클릭을 해서, 우클릭이 막혀 있죠. 우클릭이 막혀 있으면 여기에 피그 툴박스를 통해서 우클릭 막힘 풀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최적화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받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받았다고 치고, 네. 그 다음 이미지들이 있으면 이 이미지들을 다운을 받아야죠. 그런데 어차피 상세 페이지는 이 중국어로 되어 있는 것을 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상품을 알리익스프레스에 있는지를 조회를 해서 알리익스프레스에 있다면 그 영문 이미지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푸마라는 걸 확인했고 푸마의 모델 번호가 있을 것이고 이 모델 번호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조회를 합니다. 네, 그럼 여기 나왔죠. 그럼 이것을 클릭을 하고 이 상품을 소싱을 해오면 되는데요. 소싱을 할 때 소스나우를 통해서 먼저 알리바바에도 이 상품이 있는지를 먼저 찾아보고, 비슷한 상품이 있긴 있네요. MOQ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만약에 같은 상품이라면 자세하게는 안 들여다봤지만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MOQ에 따라서 87달러에서 100달러 사이, 일단 힌트는 얻었고요. 나중에 이제 이 물건이 잘 팔린다고 할 경우에는 이 상품을 여기에서 소싱을 할 수도 있다, 아니면 1688에서 소싱할 수도 있다 라고 염두에 두고요. 그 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로 가서 이렇게 했을 때 나타나는 오벌로를 클릭을 하면 상품이 성공적으로 저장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에 상품 오벌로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오면 상품과 description과 variants와 그 다음에 이미지까지 잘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이미지를 한번 쭉 다운받으면 빠르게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우클릭을 해서 임의의 장소에다 놓고 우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패콘을 키죠. 그러면 여기서 toggle을 클릭을 해서 일단 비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내가 가져올 상품들을 전부 다 이렇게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것을 다운로드, 이렇게 뭐 전화 오듯이 소리가 빠른 속도로 다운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것들이 이제 계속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되기 때문에요. 일단 스피커는 꺼놨고요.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다운로드 폴더로 가보겠습니다. 다운로드 폴더로 가면, 이렇게 다운로드 폴더로 가면 이와 같은 상품들이 다 정확하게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 상품을 상품명을 그대로 가져와야 되잖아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그러면 알리익스프레스로 가서 가져와 오블로 페이지로 가서 import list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정확하게 들어와 있죠? 그러면 프로덕트 여기에서 이미지로 가서 네, 이렇게 들어와 있고, 자, 그러면 이 상품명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나의 스마트 스토어로 가야겠죠? 스마트 스토어로 가서 상품명을 입력을 해야겠죠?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판매가는 아까 네이버 계산식에 의해서 처음에 가져오는 금액은 티몰에서 가져올 때 금액은 499 위엔, 그러니까 여기서 499 곱하기 170은 그러면 84,000원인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84,000원, 이 84,000원을 퍼센트 계산으로 가서 여기다 놓고 84,830원에 30%는 내가 먹어야겠죠. 그래서 130%를 해서 계산을 하면 일단 11만원에 물건을 리스팅하는 게 합리적인 것으로 대충 파악이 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 페이지로 가서 판매가를 넣고, 여기에 뭐 할인이나 이거는 나중에 설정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끝단위는 당연히 반올림 해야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상품을 넣고 가격을 설정해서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미지를 넣으려면 대표 이미지를 사진에서 불러오는데 여기에서 가져왔으니까 금방 클릭해서 넣고, 자, 나머지 두 번째 이미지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만 넣을게요. 네, 하나 더 넣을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이미지는 다 긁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야죠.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뭐 임의의 템플릿을 하나 선정을 해서 패션 잡화니까 잡화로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bullet point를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이 bullet point를 넣을 때는 조금 전에 오블로에서 가져온 관리자 페이지에서 description을 가서 이렇게 전체에서 가져와서 스마트 스토어에 여기에서 같이 바꿔 끼기를 하면 되죠. 너무 길다 싶으면 적당히 반을 잘라서 이 아랫단에다가 상세 정보를 넣어도 되죠. 네, 이렇게 하고 이미지는 뭐 아까 쓰지 않은 이미지 갈아 끼기 할 게 굉장히 많으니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미지 갈아 끼는 것은 얼마든지 소스가 많으니까요. 손쉽게 뭐든지 편하게 클릭, 바닥도 한번 보여주고, 네, 또 다른 거 갈아 끼기. 이번에는 뒷면도 한번 보여주고, 네, 요쯤에서는 아마 사이즈 적용표 하나 정도는 들어가면 좋겠죠. 그럼 여기 사이즈 적용표 하나 들어가고, 네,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록을 누르면 되죠. 네, 등록을 누르면 상세 페이지 안으로 다 들어간 겁니다. 물론 안에 다 만져야죠. 만져야 되지만 손쉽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상품 정보 제공 고시 넣고, 상품 주요 정보 넣고, 배송 템플릿을 불러와서 앉히면 되고, 순식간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저장하기를 누르면 상품 하나가 뚝딱 쉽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국내 구매자들을 위해서 중국어 대신 알리익스프레스에 쓰는 영문을 제공을 하면서 좀 더 부드럽게 그리고 손쉽게 다운을 받는 방법을 확인해 봤습니다. 좋은 팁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쓴 툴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동영상을 다운받을 때 우클릭 금지가 되어 있는 것을 풀기 위해서 피그 툴박스를 썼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있는 상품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 오블로를 썼고, 그 다음에 페콘을 통해 가지고 손쉽게 이미지들을 다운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네이버 계산기를 썼고, 그러니까 총 뭐 엄밀히 이야기하면 네 가지의 툴을 써서 손쉽게 빠르게 다운받는 것을 시연해 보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 영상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